배우 김혜은이 과거 엠비씨 기상캐스터로 활동하며 경험했던 이야기를 전하며 오요안나 전 기상캐스터와 관련된 직장 내 어려움에 대한 소신 발언을 했습니다. 김혜은은 엠비씨에서 기상캐스터로 활동했던 당시를 회상하며 후배들이 겪었던 다양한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김혜은은 당시 기상캐스터로 활동하면서 다양한 기회가 주어졌고 후배들 역시 이런 모습을 보며 동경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기상캐스터라는 직업이 단순히 날씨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이 아니라 방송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직업으로 자리 잡았다며 그러다 보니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그는 오요안나 전 기상캐스터가 겪었던 어려움에 대해서도 깊은 공감을 표하며 후배들이 더욱 존중받고 보호받는 환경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김혜은은 기상캐스터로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들을 향한 따뜻한 조언을 전하며 앞으로 방송계가 더욱 건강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다고 소신을 밝혔습니다.